오케이, 사 부. 용용 못 먹음. 대신 가스 먹음. 이게 바로 사 부지. 이번에는 형 한 명이 생겼다. 이 형도 같이 하고 있다.
아, 지우 형, 아, 마이크 왜 저래?
마이크가 어, 왜 저러는지 몰라.
뭔 소리야?
원래, 원래는 디스코드 같은 걸로 하는 건데 우린 디스코드가 없어갖고 안 돼. 피싱, 피싱, 피싱. 거기 삼십칠. 아직 괜찮아.
어, 뭔데?
일 부랑 이 부를 시청하면은 더 일, 이, 일 부는 시청하면 더 재밌다는 사실. 하지만 아직 일 부, 일, 이, 삼 부가 일, 이, 삼 부를 더 일, 이, 삼 부를 시청하면 더 재밌다는 사실. 오케이.
아, 지우 형, 좀 마이크가 이상하다고.
마이크가 이상할 만하지. 저거. 오씨, 뒤집. 제발 먼저 선빵을 쳤어. 오.
형은 마이크가 좀
부계 키우기는 아직까지는 성공이다. 부계 키우기 아직까지는 성공적이다. 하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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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은 얘도 못 때리죠? 어,
그냥 얘 무이 이상한
예쁘게 각 나오는.
형 목소리가 제일 싫다고 지금.
오케이.
형 목소리 살짝 마이크가 엄청나게 큰 소리를 울리는 느낌이라니까.
울리진 않는데. 응, 안 되죠? 응, 못 죽였죠? 응, 못 죽였죠? 개 짜증나죠? 응, 개 짜증나지. 야,
이 사람이 나한테 뜨자 했는데 겁나 못하는데?
야, 겁나 짜증나지 않겠냐? 솔직히 저거.
어? 야,
예, 사 부는 그나마 발전이 있어. 와, 사 부는 발전이 너무 있는데.
어디 길게 어? 사십오 렙 넘었는데.
사십오 레벨 넘었다고?
좀, 예?
아니, 오십 렙 넘어야 돼. 오십 렙 넘어야 돼, 아직.
아, 레알? 어, 오십 년 넘어.
음, 오십 렙 넘어야지 다른 다음 섬 갈 수 있어.
아니, 진짜. 알아봐. 내가 한 방에
음, 사 부는 그나마 발전이 있었다.
안 나와.
사 부는 발전이 있었습니다. 사 부는 발전이 있었습니다. 사 부는 <laughs> 발전이 있었는데 친구는 어, 열매를 뽑아줄 돈이 안 돼갖고 못 뽑는다고 싫어요라고 말했습니다.
Go away.
Go away. No way.
꺼져.
이번에는 가스로스로랑 몰라 이거. 탈모.
피!
치킨.
사망. 이제 육 레벨만 올리면은 오늘의 목표는 달성하지만 이번엔 이제 그러면 이제 백 레벨로 목표를 노, 높여야지.
한 대씩 때린 사람 내가 바로 해줄게. 아, 오십
오케이, 오십 렙이면은 일단, 일단 형 아직 어딘지 모르잖아. 야, 준성아, 니가 가르, 아이, 뭐래. 준준생 님이 가르, 가르키고 오세요.
형, 형, 같이 나가봐. 같이 나가봐. 아니, 그리 형이 이제 날 때릴 수 있다니까, 그러면.
아니, 그거 죽, 일단 니가 더 죽자. 일단, 야, 일단 니가 죽일 거잖아.
형, 날 때려보라고.
오십 렙이 됐다는 증거는 때릴 수 있다는 것이다.
어. 형, 내가 메타까지 나와보자, 메타.
오. 제발, 제발, 제발. 오.
때려봐. 어. 마사지.
사 부에서는 그냥, 아, 너무 느리다. 사 부에서는 그냥 레벨업 높이고 열매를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열매를 뽑아보겠습니다. 야! 아가가가가. 열매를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열매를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아, 아.
아니, 누나 나한테 좀 파티 초대 좀 해달라니까.
뭐야, 언제 너 뭐, 언제 파티 나갔어? 사 부에서는 사 부에서는 사 부에선 그거 할 거야. 이, 이번 부에선 오 부에서는 그거 할 거야. 그거. 오 부에서는 뭐 할 거냐면 오 부에서는 뭐 할 거냐면 바로바로 몰라. 아직 결정 안 했어.
야, 근데 니 아직 오십 레벨 안 됐음?
열매 뽑기를 할 거예요. 오십 렙 때. 아직 오십 렙이 안 됐어요.
아직 몇 레벨?
사십칠 레벨.
아, 그러면 이따가 우리 그 오십 렙 가자.
그래. 지구형도 데리고 가자. 달리모비. 세세 때문에 안 되겠는데? 이거 세세 때문에 못 가겠는데. 저 세세를 참교육할 만한 내, 내 거를 갖고 올까? 본계를?
어, 그런 것도 나을 것 같아. 뭐야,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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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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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밤미. 킹작권 때문에 배드워즈나 한번 땡길까? 부계 키우기 말고.
요즘
배드워즈를 한번 때릴까? 싱, 싱, 싱. 와, 사십구 레벨 샌즈.
센, 와, 센즈 언더테일 아시는구나.
모르는데요. 와, 샌즈 언더테일 모르시는구나. 킹자권 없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 오! 오!
뭘까?
오! 오! 얘 죽여야겠다. 오케이, 저랩자를, 저랩에 죽여야겠다. 가자! 야, 니는 배 타고, 배 타고 형한테 안내해줘야 됨. 나는 어차피 날아가면 되니까.
네? 형, 나 따라와봐. 나 알아, 어딘지. 유튜브에서 봤어.
아니, 언제 유튜브에서 봐.
나 근데 배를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내 유튜브를 봐도 알 수 있다고.
잘 몰라.
오부 오십 렙!
사람 죽여.
오부는 오십 렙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아니야. 를 죽여도 돼요.
오부에서는 오십 렙이 될 수 있었습니다. 착, 착, 착. 으.
어디다? 여기 위에.
착, 착, 착. 팔모드. 회전회오리 스매시. 와. 나 뭐하고 있었지? 퀘스트도 안 받고 뭐하는 짓이었냐.
아, 안 됐다.
아, 맞다. 음, 나 자연계였지.
맞아.
가스가스는 자연계였다. 생각해보니까. 뭐야, 모르는 사람 한 명이 더 왔는데?
그러니까 무슨
아니, 야, 떡떡으로 다 잡으면 안 되지.
어디에?
뿅뿅뿅. 음, 오부에서는 칠십오 렙까지만 찍어보자, 한번.
도와줄까?
야, 얘 저렙인데?
그래,
저렙인데 어떻게 왔지?
나 한 번에 죽일 방법이 아닌데?
아니, 야, 그, 죽이면 안 되지. 나 아직, 야, 나 경험치 못 먹고 있어. 야, 나 자연계, 자연계의 몸빵을 보여줄까?
야, 진짜는 어디서 받아? 여긴가?
따다다다다다다당. 이제 떡떡 스킬을 써! 음.
응? 아주 쉽게
이제 육십칠 레벨 되었다. 나름 강해졌다. 편집을 하지 않았다. 아니, 사실 편집을 했다. 편집을 안 하면은 핵이, 핵이었을 테니까. 편집의 힘! 편집의 힘은 정말 위대하다. 이걸로 이제 육십팔 레벨이니까 그냥 오늘 목표를, 오늘 목표를 칠십 렙까지만 합시다.
오늘 목표는 칠십 렙! 칠십 렙은 위대하다. 칠십오 렙도 아니고 칠십 렙이 뭐냐. 솔직히. 나도 푸나펑을 하고 싶은데 게이밍 컴퓨터가 아니어서 망해버렸어. 솔직히 요즘 푸나펑이 인기니까 푸나펑 하고 싶지만 로블 푸나펑밖에 못하는 슬픈 현실. 칠십 렙만, 칠십 렙까지만 찍읍시다. 힘들다. 힘들다. 칠십 렙만 찍는 게 낫겠다. 아, 와우, 육십구 레벨입니다. 당 칠십일 렙까지 찍을까?
야, 근데 니한테는 지금 가스보다는 그림자 열매가 더 좋지 않아?
아이, 그림자 열매를 네가 뽑아주든가 그러면은.
뽑아줄까?
응, 뽑아줘. 빨리 너, 너도 노가다 해 그럼.
안 뽑을게. 나 돈 없음.
됐다, 칠십 렙. 다음 편은 칠십 렙을 할지 말지 결정해서 결정해야겠. 안녕히 계십시오.